오사카 모 호텔. 술은 주류는 무조건 공짜. 주류 음료수 공짜. 어? 자, 요거 사케, 위스키.
여기 제일 낫더라. 내가 한번 먹어보자.
어, 그래? 요거는 뭐 우유, 뭐 음료수. 요거는 칵테일 종류, 하이볼, 생맥주. 한국 사람 많이 오니까 해놨네. 자, 열어보세요. 어? 숏 올라간다. 자, 건배. 잔 들어와요. 어? 손 들어요. 자, 형님. 그다 빈자리도 콜라 있네. 들어보소. 아, 여기가 무슨 호텔이 돼? 오사카? 오사카 맞지? 어? 그 오사카 무슨 호텔, 호텔 이름 모르겠고. 자, 우리 바카를 위하여. 자. <laughs> 창세, 이, 이. <laughs> 아, 좋아. 아주 좋아요. 아주 좋아. <laughs> 자, 위하여. 자, 하나, 자, 위하여. 위하여. 예, 오늘, 오늘은 여기까지.